자, 이렇게 이제 벌초 도구를 하고 이쪽 이제 개구멍을 활용을 해서 이제 올라가야겠네. 여기다 이렇게 껍질을 버렸구나. 지금 저 뒤에서는 지금 아파트 공사, 공사 현장인데, 어우, 많이 올라갔네. 어우, 소음이 엄청 나구나. 자, 봅시다. 어떤 모습인지. 어, 지금 방금 막 지금 거미줄에 코에, 코에 왜 거미줄이 지금 걸렸어. 이쪽 길은 사람들이 거의 안 다니는 길이니까. 자, 이렇게. 오, 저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소음이 엄청나네. 어. <laughs> 야, 어휴, 또, 또 지금 거미줄이, 이번에 머리에, 머리에 거, 거미줄이 걸렸어. 야, 여기가, 음, 지금 이제 일곱 시 반 됐습니다. 일곱 시 반. <laughs> 자, 이슬이 조금 있긴 있구나. 촉촉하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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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면 될 텐데, 그래, 이쪽으로 가면, 어휴, 비가, 비가 많이, 비가 많이 오는 바람에, 야, 어휴, 풀들이 엄청 많이 자랐네. 야, 야, 이거 가는 게 장난이 아닌데? 어휴, 야, 저 완전히 이제 이렇게 돼버렸네. 요 아카시아가 엄청나게 많아. 갈 길을 지금 방해하고 있어. 거미줄하고 아카시아하고 요거를 아카시아를 밟고 가버려야지. <laughs> 요 아카시아 나무를 밟으면서 그래도 벌레만 없어도 되, 되는데. 아하. 자, 야, 이게는 지난번랑 완전히 틀리네. 길이 아예 안 보이네. 지난번엔 그나마 길이, 길이 보였는데 이제는 길 자체가 이제 완전 이렇게 돼 있네. 야, 가면 갈수록 지금 여기 접근하기가 작년엔 그나마 수월했어. 올해는 진짜 힘드네. 여기 이 접근하기가. 야, 밀림 정글. 야, 밀림이 지금 정글을 지금 해치는 것 같아. 야, 지금 주위 풍경이 야, 이런 모습이야. <laughs> 야, 거미줄이 지금 엄청 많고, 야, 저쪽, 저, 저쪽 지금 아래쪽인데, 야, 자, 정비를 하고, 자, 가봅시다. 으쌰, 으쌰, 으쌰. 자, 정비를 하고 가봅시다. 아, 가면 갈수록 이제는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어. 아, 자, 옛날에 그 포크레인, 그 포크레인으로 했던 그 자국마저 다 이제 사라졌네. 야, 여기에 그 옛날에, 옛날에 사용했던 그 꽃들이 여기에 이렇게 보이고요. 바로 저기네요. 예, 예. 저기 보, 보입니다, 이제. 야, 야, 여기로 차가 여기를 이렇게 타고 넘어가서 여기로, 자, 왔습니다. 오케이. 그나마 여기는 오월달에, 오월달에 와가지고 그 벌초를 한번 해, 했더니 풀들은 그렇게 많이 자라지는 않고, 오케이. 야, 여기 꼭, 오늘은 꽃꽃을 새로 사왔으니까 꽃도 새로 이제 바꾸, 바꿔, 바꿔드리고, 자, 와.
오케이. 요 비닐봉지가 찢어져 가지고 꽃들이 <laughs> 어디로 빠졌어. 가지고 다시 반대로 이렇게 쭉 가가지고 꽃들을 이제 찾아왔습니다. <laughs> 꽃 분실 사건. 야, 꽃들을 이제 다시 찾아왔어. <laughs> 자, 이제 작업을 한번 해보자. 이제, 야, 모기가 달라붙는구나. 옛날에는 이쪽으로 그 접근로가 그나마 있었는데 이제는 요 접근로마저 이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요 앞에도 항상 매년마다 깨끗 깔끔하게 이렇게 단장을 했는데 올해는 아예 단장을 안 했네요. 예, 여기가 지금 산소가 있는지 없는지 애매모호할 정도로. 어, 그리고 이쪽 길이 지금 완전히, 에, 지금 풀로 덮여가지고 지금 길이, 길이 없어졌습니다. 저 아래까지 길을 만들어놔야 되는데 그거는 거의 불가능하죠. <laughs> 산 전체의 길을 만드는 건 불가능하고, 야, 네, 길이 아예 없어져 가지고 여기가 지금, 아, 딸랑 이렇게 지금 사방에 다 지금 갇혀있는, 갇혀버린 이제 상황입니다. 차라리 이쪽, 이쪽 계곡으로 해서 올라오는 게, 에, 차라리 계곡하고 이쪽 아래쪽, 요 아래쪽을 밟고 올라오는 게 나을 정도입니다. 이렇게 계곡을 통해서 올라오는 길을 좀 확보를 해봐야겠네. 여기, 아, 여기밖에 없네. 여기 계곡을, 이쪽 계곡을, 계곡을 내려가서 이쪽을 통과해서 이쪽으로, 어, 계곡을 따라서 올라오든가 계곡을 따라서 이렇게, 에, 그 길밖에 없네. 저쪽 길은 완전히 지금 막혀가지고, 어, 안 되네. 예, 안 됩니다. 안 돼. 예. 오케이. 계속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온도가 올라가고 날씨가 더워지고 이제 땀이 나고 그러니까 이제 모기가 달라붙기 시작하고 있어. 그래서 이거를 썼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데는 길이 없기 때문에 이쪽 계곡으로 해서 제가 한번 갔다 왔어요. 어, 이쪽 계곡의 길이 가장 무난하네요. 그리고 지금 하나, 둘, 세 개가 여기를 잘랐는데 아래도 더, 더 이제 진짜 잘라가지고 이거를 좀 확보를 좀 해야 돼. 아, 오케이. 이러면 이제 필드를 완전하게 이제 확보가 되는 겁니다. 저 이제 위까지, 바로 위까지. 유승 아파트고, 저기 있는 게 로얄 파크시티. 아, 야, 많이 올라갔네. 저기는 거의 뭐 십오 층? 십오 층까지 막 올라간 것 같으네. 아, 일단락은 일단, 아, 마무리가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에, 아, 깔끔하게 되고, 이따가 저기 이제 꽃을, 이제 꽃을 바꾸고, 이제 뒷정리만 하면은, 아, 다 된 것 같아요. 거의. 아, 모기가 많아가지고, <laughs> 모기가 극성입니다. 예. 닦고, 새가 여기를 그리고 새로운 꽃을 물들을 이제 아, 대성공입니다. 아, 대성공적으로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쪽으로 올라오는 길이 없어가지고, <laughs> 아, 완전히 밀림의 정글이 됐어. 아, 야. 아.